자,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것도 인스타그램으로 말이죠. 몇 그램? 인스타그램. 자, 어떤 질문이 들어왔냐 하면은 줌렌즈를 살려고 하는데 에프 이 점 팔이 좋아요? 에프 포가 좋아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빠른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정답은 여러분들 모두에게 들어맞는 것이 아니고 제 개인적인 견해임을 말씀드립니다. 왜? 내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왔으니까. 여러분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왔으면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야. 근데 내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왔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내 마음대로 얘기할게요. 정답부터 얘기하자면은 비싼 거 사세요. 비싼 게 좋은 겁니다. 렌즈나 전자기기, 네, 물론 가성비라는 것도 있지만은 비싼 게 좋은 겁니다. 제 유튜브는 많은 사진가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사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에프 이 점 팔과 에프 포 줌렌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육삼오, 이사칠공, 칠공이백 이게 뭡니까? 그렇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정말 많이 쓰는 화각의 줌렌즈죠. 일육삼오, 십육 밀리미터부터 삼십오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부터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 이 세 가지 렌즈만 있으면 모든 화각이 거의 완성된다고 보면 돼요. 물론 이백 밀리미터 이상도 있지만은 거기는 사실 그렇게 우리가 많이 쓰는 화각은 아니에요. 물론 저는 많이 써요. 저는 지금 제주도에서 백, 사백을 많이 써요. 왜냐하면은 제주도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칠공이백은 광각이니까요. 오케이, 이 점 팔과 에프 포, 이거는 조리개의 차이입니다. 이 점 팔은 뭐냐? 조리개를 좀 더 크게 벌릴 수 있어요. 사는 사도 크게 벌렸는데 이 점 팔보다 조금 줄어드는 거죠.
이게 무슨 차이냐? 이 점 팔은 뭐냐면은 눈이 큰 거야. 눈이 크면은 어떻게 돼? 그죠? 더 밝게 빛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사는 그보다 조금 눈이 작아지니까 그거보다는 빛을 많이 볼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밝은 렌즈는 맞아요. 근데 이게 이 점 팔이 어디서 더 빛을 발하냐면은 조금 어두운 상황에서, 이게 여러분 사진 찍다 보면은 간당간당 하는 그런 순간이 와. 아주 밝은 날에는 또 우리가 풍경을 찍을 때는 사실 그렇게 이 점 팔이나 사가 무의미할 수가 있어요. 아니죠. 어떤 면에서는 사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자, 이 점 팔이 어느 순간에 빛을 발하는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은 가장 간단하게 인물 사진을 찍을 때, 네, 배경 날림이 좋습니다. 눈을 크게 뜨게 되면은 렌즈는 좋은 게 뭐냐면 뒷 배경 날림이 좋습니다. 배경 날림. 아, 여러분들 배경 날림 사진 좋아하잖아요. 요즘 사진의 또 대세는 배경 날림이고, 특히 우리의 모델이 되는 인간, 사람, 그 중에서도 여자 사람들은 뒤 배경을 날려줘야지 좋은 사진이라 인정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여러분들 요거 하나 아셔야 돼. 여러분들이 이태리, 파리 막 이렇게 가가지고 뒤에 에펠탑을 놓고 앞에 여성 모델의 사진을 찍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뒤에 에펠탑이 어떻게 나와야 돼? 진하게 나와야 돼? 땡. 네, 그렇습니다. 여자 사람들이 <laughs> 좋아하는 사진은 에펠탑이 나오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나만 잘 나오면 됩니다. 얘가 이태리인지 그리스인지 미국인지 전혀 알 필요가 없어요. 나만 잘 나오면 되는 사진이 좋은 사진입니다. 자, 반박을 하셔도 상관이 없는 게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어, 이 사진은 모델들 눈에 좋은 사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일반적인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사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점 팔이 더 배경 날림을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이쁘다, 이런 사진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에프 포도 당연히 배경 날림이 좋지만 이 점 팔하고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배경 날림이 좀 덜 하긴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간당간당한 그 순간이 있어요. 이 빛이라는 게 카메라는 빛과 관련돼 있잖아요. 모든 빛과 카메라는 관련이 돼 있어요. 실내에서 빛, 그 다음에 뭐 야외에서 빛, 그 다음에 렌즈를 찾아보면 통장에서 빛 많이 생기잖아요. 나도 요즘 힘들어 죽겠어요. 막 갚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광고 좀 건너뛰지 마. 좀 봐. 그래야지 내가 벌어서 또 지를 거 아니야. 자, 좋습니다. 빛과 관련이 돼 있는데 실내나 약간 어둑어둑한 때 우리는 아이에스오를 지켜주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아이에스오를 높이는 것도 왠지 내 자존심이 뭉개지는 것 같고 사진에 좀 저해 요소가 되는 것 같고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셔터 스피드를 확보를 하면서 아이에스오도 확보하려면은 뭐예요? 조리개가 넓어져야 되거든. 아, 조리개를 더 벌어져 이게. 그러니까 조리개를 이게 어떻게 표현해? 조리개를 더 벌려야 되거든. 이렇게 벌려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사보다 이 점 팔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 아사모사한 상황에서는 사에서 이 점 팔로 넘어갔을 때 갑자기 귀에서 할렐루야 이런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야, 이 점 팔로만 올렸는데도 내가 아이에스오를 지켜주면서 셔터 스피드까지 확보를 하는구나. 그죠? 그래서 당연히 이 점 팔을 사야 되는 게 맞아요. 자, 셔터 스피드에 대해서도 얘기하자면은 여러분, 어, 아직까지 노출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냥 설명하면은 사실 그렇게 귀에 쏙쏙 와닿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찍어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아직까지도 좀 개념이 잘 안 잡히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셔터 스피드는 저는 최하, 정말 정말 최하는 육십분의 일 초까지는 찍어요. 근데 사실 핸드 블러가 많이 일어나죠. 핸드 블러라는 건 이렇게 흔들리는 거. 흔들린 사진도 사진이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사진을 찍을 때 안 흔들리는 게, 내가 의도를 해서 흔들리는 것보다 안 흔들리는 게 훨씬 더 이쁜 사진, 좋은 사진을, 내가 원하는 사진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셔터 스피드를 확보를 해야 돼요. 셔터 스피드 확보. 이 말이 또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건 뭐냐면 셔터 스피드를 한 백분의 일 초 이상으로 좀 빨리 찰칵 한다는 거지. 육십분의 일 초는 찰칵 이러면은 찰, 이렇게 찰칵 할 때, 그치? 찰 할 때 뭐 움직이면 이게 핸드 블러가 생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찰칵 이러면, 찰칵 이러면은 어, 어, 알았어요? 찰칵 이러면, 찰칵 이러면은 뭐 핸드 블러 생겨? 찰칵 이러면은 핸드 블러가 안 생겨. 이러기 위해서 빠른 셔터 스피드를 우리가 쓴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셔터 스피드 확보예요. 밝은 날에 셔터 스피드 확보가 되게 좋은데 이 점 팔 같은 경우는 밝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눈을 크게 벌려주니까 좀 더 밝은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에프 포보다는 에프 이 점 팔이 훨씬 더 그 셔터 스피드 확보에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팔이 좋은 거예요. 근데 단점도 있지요. 단점 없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단점은 뭐냐? 무거워져. 자, 사람은 눈이 커진다고 얼굴이 커지는 건 아니에요. 예, 외국인들 눈 큰데 얼굴은 작아. 어떻게 보면 반대야. 근데 렌즈는 달라요. 눈이 커지면은 렌즈도 커지고 무거워져요. 자, 일육삼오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육삼오 에프 포는 필터가 칠십칠 밀리미터예요. 하지만 일육삼오 에프 이 점 팔은 필터가 팔십이 밀리미터. 이게 뭔 소리입니까? 필터가 커지면은 필터 값도 비싸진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렌즈 몸통은 커지는 거죠. 길이는 뭐 백십이 점 팔, 일육삼오 에프 포가 최대 지름은 팔십이 점 육.
그런데 에프 이 점 팔 같은 경우는 길이는 백이십칠 점 오, 최대 구경은 팔백팔십오. 이거 봐요. 훨씬 커졌잖아요. 그렇다 무게는 네, 그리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일육삼오는 무게는 육백십오에서 칠백구십. 네, 요 정도 차이인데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난다. 하지만 가격 차이는 어마무시하게 나죠. 자, 두 번째로 칠공이백을 한번 비교해 보겠는데 이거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에프 포는 무게만 비교해 볼게요. 칠백팔십이에요, 무게가. 그런데 에프 이 점 팔은 천사백팔십입니다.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죠. 이 무게는 사실 우리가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때 엄청난 그 무게의 차이가 납니다. 하여튼 거두절미하고 여러분 비싼 거 사세요. 좋은 거 사세요. 여러분들이 그거 있어. 아니야, 가성비 좋은 거 살 거야. 내 주머니 사정이 좀 그래. 에프 포를 사잖아. 백이면 백입니다. 에프 이 점 팔 사게 돼 있어요. 또 그러면은 에프 포를 샀다가 팔어. 차액 생기죠. 돈 나가죠. 에프 이 점 팔 다시 사. 여러분들의 손해예요. 에프 사는 사지 마세요. 정말 특수한 경우, 특별한 경우 에프 포 이상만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 아니고서야 절대 에프 포를 산다는 거는 바보짓이에요. 바보짓. 돈이 좀 들더라도 에프 이 점 팔을 사세요. 렌즈도 그래요. 각 회사마다 가성비로 좋은 렌즈가 있는 건 사실인데 그 렌즈들 말고 나머지 렌즈는 여러분 조리개가 최대로 벌어지는 그런 좋은 렌즈 사세요. 비싸고 좋은 렌즈 사세요. 여러분들이 저렴한 렌즈, 저렴한 렌즈, 가성비 이런 거 따지다 보면은 나중에 돈이 따블 따따블로 들어간다니까. 내 얘기 들으세요. 그냥 한 방에 가세요. 여러분 고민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고민은 여러분들의 통장에 빚이 더 생기고 두 번째로 택배만 늦출 뿐입니다. 자, 렌즈 불변의 법칙 뭐야? 비싼 게 좋은 거다. 조리개 확장이 잘 되는 게 좋은 거다. 오케이! 하지만 좋은 거는 무겁다, 비싸다. 하지만 그걸 사는 게 맞다! 또 여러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창피하지 마시고 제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들 다 알고 있는데 나만 모르는 것 같아요. 너무 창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제 인스타를 찾아서 디엠으로 보내시는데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이제 잘 아시는 능력자분들이 좋은 댓글 남겨주시니까 그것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제 유튜브 댓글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